안녕하세요, 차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인피니티 g 삼십오 프리미엄 세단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공팔 년식으로 키로수는 십이만 정도 뛴 컨디션의 차량으로 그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성능지 상당히 깔끔하고요. 외부 한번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색상은 딥 그레이, 그리고 상품화가 돼서 색상 자체는 상당히 이제 깔끔하고요. 외판에도 이제 크게 뭐 흠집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렁크, 내부 트렁크는 한 골프백 하나 정도 들어갈 사이즈고요. 이 차량은 뭐 국산차의 뭐 케이 파이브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크기는. 그리고 내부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옵션은 상당히 다양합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키로수는 십이만 칠천구백 정도 뛴 차량이고, 옵션으로는 썬루프, 그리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버튼 시동, 옵션 상당히 많고 이제 열선, 그리고 그 후방 감지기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엔진 미션 상당히 깔끔하고요. 어, 가격은 지금 삼백육십만 원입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